안녕하세요. 피트니스 모델 윤다연입니다. 저는 2019년 머슬마니아 선수로 활동을 했는데요. 국내 대회에서 스포츠 모델 그랑프리 비키니 부분에서 1등을 한 경력이 있고요. 그리고 세계 대회 마이애미 대회에서 비키니 부분과 패션 모델 부분에서 2관왕을 하고 돌아왔습니다. 네, 저희 핏코리아는 브랜드 모델, 피트니스 모델, 그리고 비키니와 모노키니 모델 부분으로 네 가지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우리 출전하시는 분들 자기한테 맞는 특색에 맞는 종목 잘 골라서 좋은 성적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네, 제가 피트니스 쪽으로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모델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body shape이라든지 건강미에 좀 중점을 두고 심사를 보려고 해요. 하지만 이제 무대에서 보여지는 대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끼를 놓칠 수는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body shape과 무대의 끼를 좀 중점적으로 보려고 합니다. 네, 보통 대회에서 처음 봤을 적에는 이제 비주얼적인 면이나 비율 면에서 먼저 시각적으로 눈에 띄기도 하는데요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무대의 매너라든지 무대의 표현력, 그리고 너무 긴장을 하지 않는 여유로움을 좀 보여주는 친구들이 나중에는 더 눈에 띄고 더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긴장하지 않고 무대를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1회 핏코리아에 출전하시는 모델분들과 피트니스 선수분들, 대회 준비 너무 긴장을 많이 하지 마시고요. 건강미를 위해서 운동 꾸준히 하시고, 그리고 무대 매너 좀 집중을 해 주셔서 좋은 성적 이루시길 바라겠고요. 우리 부상으로 광고 쪽이라든지 뭐 패션위크에 무대에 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들이 있으니까 이 기회 꼭 놓치지 말고 좋은 무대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